중국 서부 네팔 국경 지역의 티베트 고원에서 규모 칠 점 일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흙으로 지은 집들이 진동에 쉽게 무너지면서 수백 명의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김준호 월드리포터입니다.
호텔 전체가 지진에 흔들리는 모습. 지진이 지나간 후 흙과 벽돌로 만들어진 가옥들은 형체를 알아보기 어렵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중국 서부 시짱 티베트 자치구에서 현지 시간 칠 일 오전 아홉 시쯤 칠 점 일 규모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This is the sixth big earthquake uh, that happened in the region over the last one hundred years.
지진이 발생한 곳은 평균 해발 고도가 사천이백 미터가 넘는 고원지대로 진앙지 이십 킬로미터 이내 인구가 약 육천구백 명 정도로 인구 밀도가 매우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백이십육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는 등 인명피해가 컸습니다. 흙이나 허술한 자재로 지어진 티베트 전통 가옥들이 강한 진동에 그대로 무너져 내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삼천 채 이상의 가옥이 붕괴됐는데 영하의 날씨에 집을 잃은 이재민들을 위한 구호도 시급한 상황입니다.
抵达震中现场后，我部迅速展开抗震减灾救援，现已初步完成受灾群众、伤病员转移工作。下步，我们将全力开展。
특히 이곳은 지형 탓에 지진이 자주 발생했지만 최근 오 년 동안 발생한 지진 중엔 이번이 가장 규모가 컸습니다. 지진은 인접한 네팔과 인도 일부 지역에서도 감지됐고 결국 세계 최고봉인 에베레스트산 등반로도 일시 폐쇄됐습니다.
My tent was shaking pretty intensely, so I woke up, I looked out, and I saw many avalanches coming down, seracs collapsing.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구조작업에 총력을 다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중국 재정부도 구호기금 일억 위안을 긴급 배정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동안 오백 회가 넘는 여진이 계속되는 데다 영하 십 도에서 이십 도 날씨에 구조작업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